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넷플릭스에 드디어 영화 승리호가 공개됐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극장 개봉을 하지 못하고 바로 넷플릭스로 향하게 된 승리호지만 세계적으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화 승리호로 인해서 중국의 상상을 초월하는 행위가 주목받으며 비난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중국은 지구의 민폐를 넘어서 우주의 민폐국이라 볼 수 있습니다. 영화 승리호가 드디어 넷플릭스를 통해서 공개됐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극장 개봉을 못하고 바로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것입니다. 그런데 공개되자마자 시청률 전세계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스토리에 대해서 여러가지 의견들이 나오고는 있지만 확실히 전 세계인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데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 영화 승리호는 우주 쓰레기를 청소하는 청소선 승리호의 선원들이 주인공입니다. 영화에서는 우주 쓰레기가 심각한 수준에 달해 있는 것으로 표현되는데 현실에서도 우주 쓰레기는 우리를 위협하는 심각한 상황에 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지구로 추락하던 중국의 우주정거장 텐궁 일 호의 잔해가 남태평양 중앙부 해상에 흩어져 떨어졌습니다. 중국 유인우주국에 따르면 텐궁 일 호는 대기권 재진입 과정에서 대기와의 마찰에 의해 대부분 소실됐지만 티타늄, 스테인리스 등 일부 연소되지 않는 파편들이 바다에 떨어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만에 하나 지상으로 떨어졌다면 심각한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렇듯 지구 궤도를 떠돌고 있는 우주 쓰레기는 우리를 위협하는 존재가 됐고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구소련의 스푸트니크 일 호 이래 인류가 지구 궤도로 쏘아올린 인공위성 총 누적수가 일만 대를 넘어섰습니다. 이 중 현재까지 운영 중인 위성은 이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나머지는 퇴역하거나 부서진 채 궤도를 돌고 있거나 추락했습니다. 위성을 쏘아 올린 뒤 버려진 발사체들도 상당수가 지구 궤도를 따라 돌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주 쓰레기는 포화 상태로 치닫고 있고 그 수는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위성, 발사체 같은 인공물체가 서로 부딪히면서 더 많은 파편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지름 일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크기의 우주 쓰레기는 총 일억 칠천만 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우주 쓰레기들은 총알처럼 빠른 속도로 정상 가동 중인 위성의 위협적인 존재입니다. 이 파편들은 고도 오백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평균 시속 이만 팔천 킬로미터의 속도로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지름이 일 센티미터인 파편에 부딪히기만 해도 일 점 오 톤 트럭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부딪히는 것과 같은 충격을 받게 됩니다. 실제로 우주 쓰레기에 맞아 구멍이 뚫리거나 고장이 나면서 지구로 떨어지는 위성도 있을 정도입니다. 최근 십 년간 대기권 재진입 과정에서 전소되지 않고 지구 표면에 떨어진 일 톤 이상의 인공 우주 물체는 연평균 사백이십여 개로 모두 합쳐 백 톤에 이릅니다.
이렇게 최근 오십여 년간 대기권 재진입 과정에서 연소되지 못하고 지구 표면에 떨어진 인공우주 물체 파편의 총 질량은 약 오천사백 톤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주 쓰레기가 사람에게 떨어진 적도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미국 델타 로켓에서 약 십오 센티미터 길이 파편이 미국 오클라호마주 털사에 걷고 있던 한 여성의 어깨에 떨어지는 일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부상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이천구 년 과학기술 잡지 와이어드의 분석에 따르면 당시 파편이 가벼운 데다 바람을 거슬러 날아오느라 속력이 느려 충격이 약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재사용 로켓 사용과 소형 위성 발사체 증가 추세로 인공 물체가 더 자주, 더 많이 지구 궤도로 올라가 이들 우주 쓰레기 추락의 위험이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주 쓰레기 문제는 국제적 분쟁을 발생시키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핵연료를 탑재한 옛 소련의 핵추진 위성 코스모스 구오사호가 캐나다 그레이트 슬레이브 호숫가에 추락하면서 캐나다는 대대적인 제염 작업을 벌여야만 했습니다. 이에 대한 대가로 캐나다는 당시 육백만 캐나다 달러를 소련에 청구했고 양국 간 협상을 거쳐 소련은 삼백만 달러를 지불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세계 각국은 영화 승리호와 같은 우주 쓰레기 청소에 대한 구체적 방안을 모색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중국은 상상을 초월하는 황당한 일을 벌여 엄청난 국제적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국의 행동을 보고 있으면 지구의 민폐를 넘어서 우주의 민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중국은 이천칠 년 일월 위성 공격용 탄도미사일로 약 팔백오십삼 킬로미터 상공에 떠있는 자국의 기상위성을 격추시켰습니다. 파괴된 위성은 이미 낡아서 사용하지 않던 기상위성이었습니다. 중국의 이러한 행동에 미국 등 주요 서방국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미국과 러시아만 갖고 있던 위성 파괴 미사일 기술을 중국도 갖게 됐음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바로 우주 쓰레기입니다. 위성을 미사일로 폭파시킴으로 인해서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우주 쓰레기가 발생한 것입니다. 미국과 러시아도 위성 파괴 미사일을 가지고는 있지만 그 어느 나라도 실제로 직접 위성을 격추시킨 적은 없습니다. 보시는 그림에서 왼쪽은 위성 격추 오 분 후의 모습입니다. 위성의 궤도를 따라 쓰레기들이 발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은 일 년 후의 모습입니다. 중국이 격추한 위성의 잔해가 전 지구를 덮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초록색 라인이 국제우주정거장 궤도인데 중국의 우주 쓰레기는 인류의 우주과학 발전에까지 위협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생된 중국의 우주 쓰레기들은 실제로 문제를 발생시켰습니다. 이천십삼 년 러시아의 과학실험용 인공위성 블리츠가 격추된 중국 기상관측위성의 잔해와 부딪혀 파손되면서 궤도를 이탈하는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국제사회의 비난이 쏟아지자 중국은 우주 쓰레기 제거에 대한 연구를 진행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의지를 가지고 진행 중인지에 대해서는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러시아 연방우주국의 발표에 따르면 지구 저궤도에는 약 일만 육천이백 개의 인공위성에 위협이 될 만큼의 우주 쓰레기들이 떠돌고 있는데 이 중 사십 퍼센트는 중국, 이십칠 점 오 퍼센트는 미국, 이십오 점 오 퍼센트는 러시아 때문에 발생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구를 돌고 있는 상당수의 우주 쓰레기가 중국의 위성 격추로 발생됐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영화 그래비티에서는 중국 위성의 도움으로 주인공은 위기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최근 개봉된 수많은 헐리우드 영화에서 너무도 생뚱맞게 중국의 우주 기술이 등장하곤 합니다. 현재 중국은 엄청난 차이나머니를 헐리우드에 뿌리며 자국의 첨단 기술에 대한 이미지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도 긍정적 미래를 위한 우주 개발이 필요해 보이고 엄청난 금액을 헐리우드에 투자할 것이 아니라 중국이 위성을 격추시키며 발생시킨 쓰레기 청소에 먼저 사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중국은 수많은 것들이 자신들이 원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중국이 최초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중국은 인류 역사상 최초로 우주 쓰레기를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나라입니다.